네, JLwatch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브랜드 시계는 아니고요. 이 시계 처음 봤을 때 오메가 아쿠아테라 모델과 굉장히 똑 닮았다고 생각이 들 만큼 오메가 아쿠아테라 오마주 모델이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 사실 원래 리뷰해드리려고 했던 모델은 아닌데, 기존에 제가 그 청판 모델의 그 러버밴드 줄을 리뷰해드리면서 시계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특별히 좀 리뷰를 올려드리게 됐습니다. 그래서 처음 딱 봤을 때는 뭐 특징점이랄 것도 없고요. 그냥 빈티지 오메가 아쿠아테라랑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뭐 그렇다고 해서 마감이나 디테일한 면까지 잘 잡아줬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. 그냥 흉내 정도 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그래도 장점이 좀 많은 시계라 한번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장 큰 강점 같은 경우는 세라믹 베젤을 써줬다는 거고요. 세라믹 베젤은 깨짐에는 약하지만 스크래치에 굉장히 좋기 때문에 뭐 오래 차시더라도 스크래치가 잘 안 나기 때문에 굉장히 다이버 시계 유저분들은 선호하는 베젤이고요. 그리고 또 사파이어 글라스를 써줬기 때문에 그 두 가지만 챙겨줘도 사실은 다이버 시계에서는 되게 많은 유저들이 좋아할 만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. 그리고 거기에 이제 다이얼 인덱스도 지금 보시면은 붙어있는 방식이 아니고요. 그 안으로 움푹 패인 방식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다이얼 자체는 구멍이 나 있고 그 안쪽으로 이제 그 약간 베이직한 베이지 톤의 그런 빈티지한 인덱스 색깔이 입혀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언뜻 봤을 때는 인덱스의 색상과 핸즈의 색상이 같지만 야광 같은 경우는 서로 색깔이 다르거든요. 그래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정품 같은 경우는 야광 성능이 굉장히 좋겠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이렇게 빛을 쐬도 야광 성능이 굉장히 좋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밖에 스펙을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41mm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50mm lug to lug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. 두께는 13mm고요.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시스루 백인 걸 볼 수가 있는데 무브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모양이다 했더니 이제 농협 무브거든요. NH35 무브니까요. 네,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lug to lug는 20mm니까요. 네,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bracelet 같은 경우는 깡통은 아닌데 그렇다고 퀄리티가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. 예. 그래도 나름 여기 방코도 추가를 해줬고요. 그래서 조절에도 용이할 것 같고, 그리고 또 완전한 깡통 bracelet은 아니거든요. Endpiece 쪽도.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그냥 10만원대 저가 시계 치고는 잘 오마주 해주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.
41mm 사이즈고 lug to lug가 50mm이기 때문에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야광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여기가 그렇게 어둡진 않아서 잘 보이진 않을 텐데 한번 좀 감안하시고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원래 이제 좋은 시계일수록 이거 빛을 조금만 쐬도 바로 야광 성능이 바로 나타나거든요. 네, 아까 잠깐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지금 화면상에는 좀 거의 안 보이네요. 그래서 네, <laughs> 굉장히 좀 치명적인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 핸즈 같은 경우는 예, 녹색 그린 컬러고요. 그리고 인덱스 같은 경우는 파란색 야광이니까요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지만 야광은 좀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지금 여기 그래도 이제 실물에서는 조금 빛나거든요. 근데 카메라 상에는 훨씬 더 잡히지 않네요. 네. 아, 네. 그래서 야광하면서 조금 당황스러운데, 네, 야광 성능은 그렇게 좋지 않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그리고 예, 지금 그 스크류 타입의 용도를 가지고 있는데 방수는 10기압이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한 20기압 정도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, 수동 감기도 지원이 되는데 확실히 돌아가는 느낌이 좀 조금 어딘가 다른 무브들에 비해서 좀 그 조작감이 좋지는 않네요. 예, 지금 날짜 넘어가는 것도 일반 시계보다는 조금 뭔가 다른 예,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오마주 시계들의 단점이 아닐까 생각을 좀 해봅니다. 네. 기분 탓이 아니라 진짜 좀 뭔가 약간 2% 부족한 그런 느낌이 드는 인터페이스입니다. 그리고 이제 bracelet 같은 경우는 좀 빈티지하게 예, 나토밴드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약간 좀 빈티지한 느낌의 나토밴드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빈티지 가죽줄로도 많이 줄질을 하니까 bracelet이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줄질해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아쉬운 점이 있다면 사실 오메가 같은 경우는 12시 방향과 6시 방향에 이제 그 브랜드 로고랑 뭐 이렇게 글씨들이 들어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좀 되게 시계가 허전한 그런 느낌은 좀 들고요. 그래도 뭐 핸즈의 마감이나 그런 것들은 크게 눈에 벗어나지 않게 잘 해준 걸 볼 수가 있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아쿠아테라 오마주 모델을 리뷰해드렸고요. 다음번에 또 더 다양한 시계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